백현고 학생회 하고 있어?
아니요, 학생회 빼고는 그냥 1년에 한 번씩 바뀌는, 막 그렇게 동백고 같이 정해진 동아리가 딱히 없어가지고.
어, 어, 그래?
네.
동아리가 1년마다 바뀌어?
네.
아, 자기가 스스로 만들고 막 그러는 거야?
그것도 있고 정해진 것도 몇 개씩 있는데 그런 건 되게 적어요.
음.
미술?
지금 무슨 동아리 하고 있다고? 학생부 하고 있어?
아니요, 저 신문부.
그냥 신문?
네.
어때? 추천할 만해?
네.
그래?
네.
오면 뭐가 좋아? 야, 빨리 홍보해라. 이거.
생기부를, 아, 근데요.
어.
신문부 없어질 수도 있대요.
아, 그래? 아, 이렇게 불안정하지? 이게 제대로 돌아가는 데가 별로 없네. 어, 그럼 남아있는 건 뭐야?
도서부랑
어, 도서부?
미술이랑.
어, 추천 동아리 아무거나. 근데 자기 동아리 이름을 몰라. <laughs>
메비우스 수학 동아리인데,
메비우스? 어, 좋아.
네, 괜찮아요.
어, 활동을 많이 해?
저희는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활동을 많이 하는 데가 있고 이렇게 유명무실한 데가 있지.
네, 맞아요. 저희 학교 저희 동아리 그거 하죠. 또래 멘토링이랑 수학 교재 만들기.
어, 어.
저는 과학탐구 동아리인데, 네, 친구들끼리 만든,
이름이 과학탐구 동아리야? 어, 어. 아니 왜 백현고는 이렇게 계속 이어주는 게 없고 그냥 자기네끼리 그냥 만드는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기본으로 정해진 게 있고요.
어, 어,
만든 동아리는 근데 저희밖에 없어요. 네, 과학 중점 학급 된 친구들끼리 만든 거거든요.
어, 어. 그러면은 1학년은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네?
1학년, 그러니까 1학년 친구들끼리 2학년에 과중 가는 애들만 모아서 만든 동아리.
따로 만들 수가. 그럼 1학년 지금 신입생도 만들 수 있다고?
네.
어, 그래.
근데 저희가 만들면 이제 선생님은 없고 저희끼리 짜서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일종의 자율 동아리네.
네.
어. 지금 동아리 뭐 하고 있냐?
도서부.
도서 동아리? 그 도서 동아리? 어때?
그 도서관 관리?
좋아?
아니, 하는 게 없어요.
하는 거 없어?
<laughs> 하는 거 많다 해서 들어왔는데 코로나여서 아무것도 없어요.
어,
그래서 올해 옮길 거예요.
어디로?
신문부, 신문부,
응? 신문? 신문 뭐라고?
부.
신문부? 그것도 정규 동아리야? 신문부 좋아?
애들이 좋다는데요.
신문부? 어.
어,
후배들한테 동아리 추천해줄 거 있어?
동아리요?
어,
그냥 자기 진로랑 맞는 데 가는 게 제일 좋은데.
그래?
네.
지금 하는 동아리가 뭐야?
저 경제 경영이요.
경제경영? 거기 활동 많이 해?
많이는 하죠.
그래? 만족해?
아, 근데 진로랑 제 진로랑 안 맞아가지고.
어, 근데 또 동아리 그 자체는 괜찮다는 얘기지?
네.
경제 경영 동아리?
네.
어, 동아리 뭐 들었냐?
저요?
어,
사회 이렇게 요즘
동아리 이름을 얘기하라니까. 동아리 이름이
동아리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뭐 하는데 거기서?
막 사회 현상 탐구예요. 아니 탐구는 아니고 토론회.
그래? 그래?
네, 막 코로나 백신 약간 이런 거랑 네.
동아리 활동 활발해?
네.
어, 오늘 숙제로 자기 동아리 이름 알아가지고 와. 이게 뭐, <laughs> 자기 한 동아리 이름도 몰라.
네.
1학년, 2학년 다 한 거야?
아니요, 1학년 때는 다른 거였어요. 사회 쪽으로 했고, 그러니까 1학년 때는 쌤이 정해주는 걸로 한 거고, 2학년 때는 애들끼리 모아서.
음, 음, 어, 어, 자유 동아리 했다?
네.
알겠어.
네.
동아리 이름 파악해가지고 와.
<laughs> 네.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오래돼서 까먹었어.
동아리 뭐 하고 있냐?
동아리 과학, 뭐 과학 이슈 탐구 토론.
어, 동아리 이름이 뭐야, 이름? 겁나 기네. 과학 이슈 탐구 토론 동아리?
네.
동아리 자랑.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
아니, 약간 쌤이 뭐 PPT 같은 거 만들어 오면 다 생기부에 넣어주긴 하는데 활동을 <laughs> 딱히 많이 하는 거 같진 않아요.
어, 어, 어쨌든 생기부 관리 좋다.
네.
진짜 현실적인 도움이네. 후배가 들어오면 추천할 거야?
과학에 관심 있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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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고맙다. 너 동아리 활동 뭐 하고 있냐?
저 과학 동아리.
동아리 이름이 따로 없어?
R&E.
R&E?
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그냥 과학 그 활동 실험을 많이 하죠.
그래?
네,
만족해? 활동 많이 해?
네, 엄청 많이.
어, 그래?
좋아요.
좋아요. 후배들 들어오면 적극 추천이야?
네.
어,
약간 자기가 하고 싶은 프로젝트 그런 것도 하니까.
어. 과학 위주 토론, 과학 이슈?
이슈. 네.
그래? 뭐 추천해? 후배들 들어오면은?
쌤이 생기부를 잘 써주신다고.
거기에 낚여서 들어간 거야?
네.
실질적으로 자기 꿈 탐구하는 데는 도움이 됐어?
<laughs> 별로.
별로?
네.
생기부는 좋다.
네.
너무 현실적인데? 알겠다. 지금 뭐 하고 있어, 동아리?
저 시사 이슈 토론 동아리.
잘 돼? 잘 돌아가?
아니 근데 그거 1학년 그냥 한 명이 만든 거라.
어, 자율 동아리야? 정규 동아리가 아니고?
아니 정규 시간에 하긴 하는데 좀 애매해요.
음, 어때? 해보니까.
그 활동은 막 그렇게 크게 없는데 생기부는 잘 써주세요.
어, 그래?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올해 지금 내가 오늘 그 너희들이 인터뷰를 따보니까 활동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생기부는 잘 써주시는 것 같다.
네. 네.
대부분. 구성고는 그 이쪽 동아리나 이런 게 많어? 좀 이게 활동이 활발한 편이야?
뭐 그렇게 활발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
네.
근데 생기부는 잘 써주셔?
일단 저희 동아리 있으면 잘 써주세요.
잘 써주셔? 동아리 이름이 뭐라고?
시사 이슈 토론 시사 이슈 토론 동아리.
시사 이슈 토론 동아리?
근데 2학년 올라가서 안 할 것 같은데. 네.
그래, 알겠다. 어. 지금 하고 있는 동아리가 뭐야?
우와, 저 동아리요?
어,
그, 어떤 동아리요? 정규, 금요일마다 하는 거는 의학 동아리, 보건 동아리 했었고요.
뭐 아무거나. 어, 의학 동아리, 보건 동아리. 그걸 1학년 때, 2학년 때 다 했어?
아니요, 1학년 때랑 2학년 때 달라요.
어,
1학년 때는 독서 동아리 하다가 2학년 때는,
이제 2학년 때는 전공하고 좀 이렇게 맞게 하려고 바꾼 거야?
네.
어,
아, 다 바꾸게 돼 있어요.
어, 아, 그래?
그대로 못 가요. 네.
그러니까 백현고가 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다른 것 같던데? 그러니까 1학년하고 2학년하고 그 연속, 2년 연속으로 못 해?
네, 그 동아리 원을 그대로 걔네들이 다 하고 싶다 하면 가져갈 수는 있는데 연임을 못 할걸요?
신기하네. 어, 어, 자율 동아리였어? 아니면 정규 동아리였어?
정규요.
둘 다?
네. 아, 자율도 그대로 못 가요.
어, 되게 신기하네.
아, 뭐, 할 수는 있을 텐데 다시 재신청을 해야 되긴 해요.
어, 어, 그러니까 1년마다 갱신, 동아리가 1년마다 갱신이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럼 뭐 선배, 후배 이런 게 별로 없겠네. 뭐 밀어주고 끌어주고 이런 게 없겠네, 별로.
같은 동아리 선배 후배가 없어요.
어, 그냥 같은 학년만 있는 거야?
같은 학년 애들끼리 모여가지고, 네.
어, 되게 신기하네. 어, 그렇구나.
그렇죠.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자기가 기존 동아리 중에서 좀 활발한 거 있어? 활발하게 활동하는 거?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간호의학 동아리 할만해? 좋아? 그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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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이게 좀 달라졌구나.
근데 그게 추천을 드릴 수가 없는 게 얘네들이 다 만들어야 돼요. 1학년 애들이 올라온 애들이. 그리고 다 자기네들이 다 프로그램도 자기가 다 짜야 돼요.
어,
그래서 자기 하기 나름이라서 네, 제가 막 말해도 네.
어, 이게 다르구나. 면접 보거나 이런 게 없어졌구나.
아, 저도 그거 기대하고 들어왔는데
예전에 막, 예전 이맘때 뭐 맨날 뭐 면접 봐, 면접 준비해야 돼, 면접 어떻게 해야 돼, 맨날 나한테 물어봤었는데, 어, 어, 어.
저 맨날 그런 거 막 포스터 같은 거 붙고 그랬는데 없어졌더라고요.
나 여기 막 붙여주고 그랬었어, 학원에서.
아, 진짜요?
어, 그게 바뀌었구나. 동아리 뭐 하냐?
저 동아리 안 하는데요?
그래?
네.
아, 활동 같은 거 안 해?
네.
1학년, 2학년 둘 다 안 했어?
아, 1학년 때 했어요.
뭐.
그 무슨 토론 동아리.
근데 2학년 때 왜 안 했어?
2학년 때는 시간 없었어요.
그래?
그리고 제가 원하는 그 진로하고 부합하는 동아리가 있어가지고 그냥 자유동아리 말고 학교에서 하는 동아리.
어, 어. 학교에서 하는 동아리는 뭐였는데, 그럼?
기억 안 나요.
무슨 동아리 들었는지 몰라?
자율 동아리 안 들었고 그 학교에서 하는 동아리 들었는데 그게 어 사회 이슈 토론하는 동아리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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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활동 많이 하고 추천할 만해?
네,
그냥 자기가 원하면 다 들어가는 거야?
거의 그렇던데요.
어, 그래. 복 받은 세대인 줄 알아라. 어, 그래, 알겠어.
네.
어. 동아리 지금 뭐 하고 있냐?
저 뭐 공학 동아리 들어갔는데 과중반만 들어갈 수 있을걸요.
공학 동아리? 어. 아, 그래. 아, 초당고는 과중반만 따로 들어갈 수 있는 동아리가 있어? 그게 그 과중반이랑 동아리랑 같이 연결이 돼 있는 거야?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저 잘 모르겠어요. 그 동아리.
왜 활동을 안 해? 어떻게 자기가 <laughs>
아니, 그 뭐 막바지에 신청하라 해가지고 신청했는데 아직 모르겠어요.
어, 어. 신청을 언제 받았는데?
그냥 그 학교 종합하기
어.
전날에 그냥 신청했는데요.
1학년 말에?
네.
그럼 1학년 때는 활동한 거 있어? 동아리라든지.
아, 그거는 그, 네. 그냥 뭐 근데 뭐 별거 안 하던데 아무것도.
그 동아리 이름이 뭐야?
수학 탐구 동아리였는데 그냥 뭐 종이접기 같은 거 해가지고 네.
어, 어. 끝? 수학 동아리에서 종이접기를 했다고?
네.
종이접기는 우리 아들이 하는 건데, 초딩?
아니 뭐 하는 게 없어요. 동아리 딱히.
그래?
네.
그래?
그 동아리 들어갈 때 면접 보고 들어갔냐? 아니면 그냥 들어갔냐?
아, 면접 보고 들어가는 것도 있고, 아니, 면접 보고 들어가는 동아리가 있어요. 그거.
그거는 정규 동아리야?
네.
그 다음에 자율, 기존 동아리인데 면접 안 보고 들어간 동아리도 있어?
그건 그냥 나머지 안, 동아리 안 들어간 애들 그냥 들어가라고 뭐 쌤들이 만든 것 같은데요.
어, 그냥, 그래? 어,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동아리는 면접을 보고 이제 탈락자들을 위해서 그냥 만들어준 거야? 면접 안 보고?
나머지 그 전교 나머지 애들은 들어가는 거죠.
음, 음, 야, 알겠다.